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재미있는 고전 사씨남정기를 창비 우리 고전 시리즈로 만나보세요. 어린이 문학으로 즐겁게 옛이야기를 접할 수 있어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초등 영어 독해 실력, 이제 왓츠리딩으로 쉽고 재미있게 키워보세요. 쎄듀의 팔십에이로 영어 독해 완성이 눈앞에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엉망진창 뉴욕에서 스파이더맨과 친구들을 찾는 신나는 놀이. 스파이더맨을 찾아라. 양장본으로 즐거운 상상력과 집중력을 키워보세요. 피카주니어와 함께하는 특별한 경험. 이 위입니다. 설민석 선생님과 함께 떠나는 신나는 한국사 탐험. 설민석의 한국사 대모험 십일 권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만 천칠백 원의 역사의 재미를 경험할 기회. 단꿈아이에서 즐겁게 학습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초정리 편지. 창비 아동문고 시리즈는 어린이의 마음을 따스하게 어루만지는 작품입니다. 만 팔백 원으로 만날 수 있는 이 책을 통해 문학의 즐거움을 경험하고 긍정적